안녕하세요. 모방과 창조입니다. 저는 지금 이천에 와 있습니다. 도자기 마을 산시우 축제가 열리는 경기도 이천에 와 있습니다. 오늘 차량으로 이동하면서 또 모임 안내에 관한 춤썰을 해볼까 합니다. 모임 안내 공지는 충주, 충주 웰빙 콜라텍 이성현 원장님이 운영하시는 웰빙 콜라텍 정기 동호회 모임이 출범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사월 이십육일 토요일 충주 웰빙 콜라텍 동호회가 출범을 합니다. 모방과 창조도 토요일 새벽 일찍 바리바리 짐을 싸들고 충주로 소풍 가는 기분으로 달려갈 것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 충주 웰빙 콜라텍 동호회 발족의 모임은 특별한 행사 절차는 없습니다. 가까운 지인들, 근처 지방에 계시는 매니아님들 또는 대구에서 또는 안동에서 영천에서 또 멀리서도 오십니다. 청주에서 또 제천, 충주 쪽 다양한 곳에서 네트워크가 구성된 곳이 충주 웰빙 콜라텍입니다. 호반의 도시, 또 충주는 빙어, 그 속이 내장이 다 보이는 제천의 의림지, 빙어 튀김도 유명하죠. 네, 이번에 동호회가 출범하는 충주 웰빙 콜라텍에 관한 간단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충주 웰빙 콜라텍 동호회 모임은 특별한 행사는 없지만은 가까운 지인분들이 모여서 같이 식사도 하시고 또 음악을 틀고 동호인들 간의 changing 댄스, 서로 손잡고 노는 시간이 주로 많은 시간을 할애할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이성현 원장님의 제자 또 동호회 동호 회원님들 중에 사박 짝잔발 시연과 엇박 리듬 댄스 시연이 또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동호 회원님들과 또 각 지역에서 오신 매니아님들과 changing 댄스 타임이 열한 시부터 가실 때까지 쭉 자리를 펼쳐놓을 것입니다. 이번에 첫 충주 웰빙 콜라텍 동호회 모임이 출범하는 토요일 관심을 갖고 한번 오셔서 즐거운 댄스를 즐기십시오. 또 이성현 원장님도 엇박 공식 사부로서 직접 개발자에게 전수 받으신 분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춤보다 제자분들에게 교육을 아주 꼼꼼하게 잘하시는 분입니다. 정확하게 원본대로 교육을 하시기 때문에 근교에서 엇박을 좀 더 잘 배우고 싶다 하시면은 충주 웰빙 콜라텍 이성현 원장님께 직접 가셔서 배우십시오. 단체반도 교육하시고 개인 특강도 하십니다. 주로 요새는 좀 춤이 부족하신 분들, 엇박 베이직은 하는데 뭔가 이 퍼센트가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성현 원장님께 개인 특강을 받으십시오. 개인 특강. 그러면은 아주 꼼꼼하게 잘 지도해 주십니다. 더군다나 이 지방 같은 경우는 이 엇박 리듬 댄스를 이 꼼꼼하게 배우기가 어렵습니다. 우리가 <laughs> 죄송하지만 유튜브를 통해서 또는 매니아들 간에 그냥 구전으로 구전으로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저 원장은 이렇게 하는데 이 영상 보니까 또 이렇게 하네 하면서 그냥 임의로 하다 보니까 춤 자체가 엇박이라는 개념보다 정체불명의 그냥 리듬 댄스식으로 혹시 <laughs> 이 춤도 아니고 저 춤도 아니고 베이직에 발 놓는 것도 대충 그런 식의 춤 사이가 나옵니다. 처음에는 조금 불편하셔도 원본대로 베이직을 잘 배워 놓으세요. 나머지는 저 기술 스텝이니까 자기 나름대로의 또 칼라가 나오니까 베이직만은 절대 안, 그리, 안 그렇습니다. 자기 위주로 자기가 해석을 해서 임의로 춤을 추시다 보면은 나중에는 수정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엇박이라는 춤도 이 엇박이 왜 엇박이라는 이름으로 불려지어서 나왔는가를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한마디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엇박 리듬 댄스가 요구하는 것은 빠른 음악 속에서 음악을 잡고 또 거기서 모션을 잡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가끔 애드립도 나오죠. 그래서 엇박춤은 빠른 음악 속에서 슬로우로 춤을 추는 것을 우리가 엇박이라고 불렀습니다. 그 엇박 속에서는 음악을 잡고 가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것을 무시하고 무수한 원박으로 발기술을 쓴다 그러면은 엇박인지 그냥 리듬짝인지 아니면 그냥 따닥발인지 정체불명의 춤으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엇박은 순간적으로 이동을 하다가도 또 순간적으로 음악을 잡았다 가고 빠른 음악 속에서 슬로우로 가면서 또 거기에 부드러운 리듬을 타면서 가는 것이 지금의 엇박 리듬 댄스입니다. 결국 엇박춤의 본질은 무엇인가 라고 하면은 엇박은 빠른 음악 속에서 슬로우로 가는 춤, 거기에 또 리듬까지 가미된다면 아주 고수의 품격 있는 중후한 리듬 댄스로 어떠한 그 속에 어떤 춤맛을 엇박 나름대로의 춤맛을 느낄 것입니다. 그러한 춤을 그대로 전수받으신 분이 현재 충주 웰빙 콜라텍 이성현 원장님입니다. 그리고 토요일날 시간을 내셔서 충주 웰빙 콜라텍 오셔가지고 동호인들과 즐거운 만남의 시간도 가지시고 또 changing 댄스도 하시어 다양한 그 남자분들의 리드하는 손기술도 한번 느껴보시고, 또 남자분들은 웰빙 콜라텍, 충주 웰빙 콜라텍에는 엇박을 일찍 받아들였기 때문에 춤들을 잘하십니다. 웬만한 지방의 여성분들보다는 top class로 춤들을 잘하시고, 또 그 중에 몇 분은 전국적인 고수님이 계십니다. 어, 그분들은 어떻게 춤을 배웠냐? 그분 중에 현재는 제 고수지만은 우리나라의 최고의 엇박 댄스 실력을 가지신 분한테 전수받으신 여고수님이 충주 웰빙 콜라텍에 계십니다. 아마 춤을 전문으로 <laughs> 하시는 우리 제비 남자분들도 아마 손 한번 잡아보시면은 아마 우리가 얘기하는 대로 뿅 갈 겁니다. 춤을 잘 배우시고 지금 춤을 잘 추고 계십니다. 그런 곳이 충주 웰빙 콜라텍입니다. 오셔서 한번 구경도 하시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십시오. 제가 자막으로 오시는 길 주소 그리고 연락처 이성현 원장님 전화번호도 올려놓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이번 주 토요일 행사가 예정되어 있는 충주 웰빙 콜라텍 동호회 출범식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내비 주소로는 간단합니다. 충주시 자유시장 제이 주차장을 치면은 내비 주소가 나옵니다. 그 제이 주차장과 오십 미터 내로 붙어 있습니다. 찾기도 좋고 시장 내에 콜라텍이 있습니다. 오셔서 또 그 근처에 또 우리가 충주 시내 가장 번화가 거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로데오 거리라고 할까요? 거기에 다양한 또 의상과 물품을 살 수 있는 고로 또 로데오 거리가 있습니다. 거기서 쇼핑도 하시고 또 시장 내 먹거리도 많습니다. 여러분들을 사월 이십육일 토요일 웰빙 콜라텍 이성현 원장님이 여러분들을 버선발로 가서 맞이할 겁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